안녕, 루나. 다시 만나서 반가워.
노, 놀랐잖아. 안나, 너도 따라온 거야?
그야 당연하지. 난 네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 따라갈 거야. 우린 친구니까. 그건 그렇고 이런 곳에 수용소가 있었다니 대단해. 숨바꼭질하기 딱 좋겠어. 그런 의미에서 같이 숨바꼭질하자. 이래 보여도 내가 사람들 눈에 안 띄는 거 되게 잘하거든.
알아. 지금도 나 말고 다른 사람들 눈엔 안 띄고 있으니. 미안한데 지금은 놀 수 없어. 난 이제부터 작전에 참가해야 하거든.
작전? 또? 날 놔두고 일하러 나갈 거야? 너무해. 음.
어, 어쩔 수 없어. 너무 실망하지 마. 이따가 시간이 나면 같이 놀자.
그 말 정말이지? 약속할 거야?
응, 야, 약속할게.
응, 그럼 한동안은 네가 없어도 참을게. 임무 수고해. 힘들면 언제든 나한테 오고.
사람의 악취가 잔뜩 나는군. 기분 나쁘다. 생쥐를 쫓다가 정신을 차려보니 하수도 한복판에 있었을 때만큼 기분이 나쁘군.
넌, 네가 왜 여기 있는 거지?
괘씸한 인간들이 날 생포해서 여기까지 끌고 왔다. 내 주인님 애쉬님의 행방과 의도를 실토하라면서 말이야. 하지만 난 애쉬님의 충견. 결코 주인님을 배신하지는 않겠다. 지금은 비록 몸에 전기 충격 칩이 박혀있어서 너희 말에 따르고 있지만 두고 봐라. 틈을 봐서 너희를 쓰러뜨리고 주인님에게 돌아갈 테니. 음, 그건 그렇고 바깥에서도 인간 냄새가 잔뜩 나는군. 쇠와 화약, 맛없는 보존식량 냄새도 나고. 그렇다면 지금 전장에 나와 있는 건 테러리스트들이겠군.
네가 그걸 어떻게...
나의 후각은 일반적인 차원종이나 개보다도 훨씬 더 뛰어나다. 냄새로 전황을 파악하는 것쯤은 간단하지. 왜 주인님을 쫓아왔는데 테러리스트들이 나타났는지 궁금하겠지. 내가 특별히 가르쳐주지. 그들은 애쉬 주인님의 카리스마에 의해 주인님의 휘하에 들어간 자들이다. 주인님의 카리스마는 차원종뿐만이 아니라 인간들에게도 통하지.
인간이면서 차원종을 위해 싸우고 있다는 거야? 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 거지?
말했을 거다. 주인님의 카리스마 때문이라고. 그러니 너도 어서 주인님의 카리스마 앞에 무릎을 꿇어라.
흥! 헛소리하지 마. 난 결코 무릎 꿇지 않을 거야. 애쉬에게도 그 누구에게도 차원종과 손을 잡은 배신자들은 내가 직접 제압하겠어.
김가면 씨의 협조를 얻어서 당신이 제압한 적들의 장비를 분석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이 데이비드의 수하들일 가능성이 높다는 게 밝혀졌죠.
데이비드?
유니온을 상대로 반역을 저지른 유니온의 간부입니다. 물론 반역은 제압되고 데이비드는 사망했지만 그 수하들은 유니온의 추격을 피해 뿔뿔이 흩어졌죠. 그들 중 일부를 애쉬가 수하로 거둬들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의지할 곳이 없다고 해도 차원종과 손을 잡다니.
맞아요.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그런 자들을 용납할 수 없어요. 제가 그들을 제압하겠어요. 완벽히요.
괜찮으시겠어요? 상대는 사람인데.
사람이 아니라 신이라고 해도 적이라면 맞서 싸울 거예요.
좋아요. 그럼 계속해서 출동해주세요. 도중에라도 힘들어지면 언제든 말씀해주시고요.
아직도 임무가 안 끝난 거야? 뭐야, 나랑은 언제 놀아줄 건데? 이제 임무 같은 건 그만두고 나랑 놀자. 응? 부탁이야. 너무해. 나랑 놀아주기로 했으면서. 그렇게 작전하는 게 재미있어? 나랑 노는 거보다?
이해해줘, 안나. 나는 클로저야. 클로저로서 해야 할 일을 해야 돼. 조금만 더 일한 뒤에 그때 같이 놀자.
알겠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참을게. 그리고 한 가지 명심해. 난 너에게 힘을 주는 것도 가능하지만 네가 가진 힘을 빼앗는 것도 가능해. 그 사실을 잊지 마. 그러니까 날 너무 실망시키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너희는 결코 주인님을 찾지 못할 거다. 그리고 나도 결코 너희에게 협조하지 않을 거야.
이 건방진 차원종이?
왜? 때리려는 건가? 그래봤자 소용없어. 난 그 정도로 입을 열지 않는다.
응? 지금 이 소린...
바람소리다. 신경 쓰지 마라.
너 혹시 배가 고픈 거야?
네가 신경 쓸 일이 아니다. 미리 말해두지만 먹을 걸로 날 회유하려 하지 마라. 난 굶어 죽는 한이 있어도 주인님을 배신하지 않을 테니.
그래, 그럼 거기서 굶어 죽든가.
흥, 그러겠다. 괜찮아. 꼬리를 입에 물고 씹으면 배고픈 게 좀 가라앉을 거다.
어, 요원님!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임무는 잘 되어가고 있나요? 혹시 배가 고프신 거라면 제가 먹을 걸 드릴게요.
전 아직 괜찮아요. 그보다도 저기 있는 차원종, 배가 좀 고픈 것 같던데 남은 먹을 게 있으면 좀 나눠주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오! 차원종한테까지 자비를 베푸시는 건가요? 대단하시네요. 당신은 정말 돈자예요.
그, 그런 거 아니에요. 저 녀석은 귀중한 인질이니까 이대로 죽으면 곤란해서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요. 그렇다고 해두죠. 걱정 마세요. 저 차원종에겐 제가 먹을 걸 줄 테니까. 차원종의 입맛도 제 요리로 사로잡아 주겠어요.
요원님, 아직 애쉬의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것 없어요. 상부에서 준비한 작전이 이제 곧 시행될 테니까요. 그 작전을 위해 지금까지 빅터를 데리고 있었던 겁니다. 애쉬의 위치를 파악할 방법이 있습니다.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현재 빅터의 몸속에는 차원 압력 발생 장치가 박혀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전에 그 장치의 전원을 내렸습니다. 이제 빅터는 자신의 주인을 찾아서 움직일 겁니다. 그런 빅터를 미행하면 애쉬의 행방도 찾을 수 있겠죠. 이것이 상부가 수립한 작전입니다. 표정이 어두워 보이시네요. 빅터를 이용하는 게 마음에 걸리시나요?
흥, 그런 건 아니에요. 누가 그런 차원종 따위.
무리하실 것 없어요. 저도 마음에 걸리니까요.
하지만 전 당신과는 달라요. 당신은 클로저가 아니고 저는 클로저니까요. 감정적인 동요 따윈 없어요. 전 완전 무결하니까.
하지만 결국 저도 당신도 사람이잖아요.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요.
저는 아닐지도 몰라요.
네? 지금 뭐라고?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보다도 다음 작전 내용이 뭔지 알 것 같군요. 빅터의 뒤를 쫓아가면 되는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애쉬와 접촉하고 가능하다면 그가 가진 샘플 C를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디 무리하지 마시고요. 그럼 출동해 주십시오, 루나.
주인님, 여기 계셨군요. 틈을 보아서 탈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저를 다시 거둬주십시오. 제가 다시 주인님께 충성을 할 수 있도록.
뭐야, 아직도 살아있었어? 적에게 한번 패배한 개한텐 관심 없어. 거슬리니까 내 앞에서 사라져라.
주인님, 그게 무슨 말씀? 주인님, 당신에게서 나는 이 피냄새는 설마...
느껴져? 네 형제들의 피냄새가. 형제들 중에 제일 나은 네가 패배했으니 그보다 못한 나머지는 볼 것도 없겠지.
그래서 모두 폐기시켰어. 그동안 일해준 대가로 목숨만은 살려주지. 하지만 다음에 다시 내 앞에 나타난다면 너도 네 형제들처럼 잿더미로 만들어주겠어.
저기, 뭐라고 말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기, 기운내.
나는 괜찮다. 걱정해줘서 고맙군.
누, 누가 걱정을 했단 거야?
갈 곳을 잃은 지금의 나는 이제 너희에게 의탁하는 수밖에 없겠군. 나는 돌아가겠다. 이따가 다시 만나자, 인간.
애쉬는 결국 도주했군요. 그리고 그를 따르던 테러리스트들도 서서히 이곳에서 이탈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처리는 신서울의 클로저들에게 맡기기로 하죠. 루나, 당신은 계속해서 애쉬를 추적해주세요. 애쉬는 도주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그의 행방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빅터가 우리에게 협력해주기로 했거든요.
네? 빅터가요?
네. 그는 보통 개보다도 몇천 배나 민감한 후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후각을 이용해서 애쉬가 도주한 방향을 찾을 수 있다고 하더군요. 함정의 가능성도 없지 않겠지만 지금으로선 다른 단서가 없습니다. 그를 믿고 따라가는 수밖에요.
믿어도 좋을 거예요. 그 녀석이라면.
꽤나 그 차원종을 신뢰하고 있군요.
신뢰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그저 그 녀석. 거짓말을 할 녀석 같진 않았거든요.
그래요. 당신의 판단을 믿어보도록 하죠. 그럼 리버스 휠을 발진시키겠습니다. 충격에 대비해 주십시오. 리버스 휠, 발진!